참 예수님, 말씀산책 말씀지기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추운 연말이 되면 잊지 말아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웃들입니다. 그분들에게 이 겨울은 낭만이 아니라 혹독하게 버텨야 하는 시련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가 김옥은의 다음 이야기는 우리 마음에 깊이 와닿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의 고통의 눈물은 잘 흘리지만 지갑은 열지 않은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동정으로 흘리는 눈물보다 내 주머니를 여는 희생이 이웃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작은 희생이 누군가에게는 시련을 이겨낼 지렛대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겨울에 그 지렛대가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말씀산책 시작합니다. 목자들은 양이 쉽게 길을 잃어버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목자 생활의 실제이죠. 그러나 잃어버린 양들은 목자의 마음에서 쉽게 떠나지 않기 때문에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 다른 양들을 두고 떠납니다. 이것은 마치 아이들이 많은 부모의 관심이 아픈 한 아이에게 집중되는 것과 거의 같습니다. 오늘 복음의 기쁜 소식은 길 잃은 양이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찾을 수 있다거나 중간에 낙오되거나 길을 잃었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올 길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목자가 양들을 찾기 위해 모든 방법들을 찾아 나서고 추구하고 보고 그리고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크리스마스를 경축하는 것은 인류가 하느님을 재발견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당신의 백성을 찾으러 오셨고 구약성경 전체에 걸쳐 이야기되는 하느님의 신성한 탐색 때문입니다. 마침내 하느님 자신이 내부로부터 이것을 치유하시기 위해 인간 역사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인류는 위로부터의 용서, 일종의 우주적 죄의 용서 이상의 것을 필요로 했습니다. 인류는 내면으로부터의 치유와 회복이 필요했습니다. 인류의 상처받은 마음은 붕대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수술이 필요했습니다. 이것은 진료만이 아니라 수혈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목자는 한 마리의 양이 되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치유되고 회복된 창조물인 육신의 새로운 아담이 되시기 위해, 그리고 말과 모범으로 양떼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끄시기 위해 인간 본성을 취하셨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은 이루어졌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유배에서 다시 인도하시며 양들을 조심스럽게 이끄시고 계십니다. 이것이 강생의 신비이며 장엄함이고 감동과 역동성입니다. 성탄은 하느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품으셨다는 사실을 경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그분의 생명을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른 방식으로 길을 잃었습니다. 목자는 다양한 방법으로, 때론 우리가 별로 기대하지 않은 방법과 중개자를 통해 우리를 다시 부르고 계십니다. 대림절은 그분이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찾으실 수 있도록 합니다. 오늘 말씀 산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른 형제 자매님들에게도 널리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